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고요? 사람들은 가끔씩 제게 묻습니다. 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? 글쎄요. 낮에는 몸을 써서 일을 하고 밤에는 또 머리로 일을 하니까 힘들게 보였나 봅니다. 힘들죠? 하기 싫죠. 누가 휴일에도 새벽같이 일어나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콘텐츠를 만들고 싶겠습니까? 근데 말이죠. 전 약속은 꼭 지키려는 편입니다. 물론 저와의 약속이긴 한데 이걸 하루도 하지 않으면 뭔가 모르게 하루가 찝찝한 거, 뭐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게으른 사람입니다. 미래의 나는 더 게으른 사람이 되기 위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사람들이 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 또 제게 묻는다면 그냥 더 게을러지려고요.